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일월 이십팔일, 자, 일월달 어, 길고도 긴 어, 하락의 연속이었습니다. 어, 드디어 이제 일월달 마지막 거래일이 되겠고요. 예. 이제 뭐 우리 시장은 긴 연휴로 들어간다, 그죠? 예. 예, 좀 피해가길 좀 바라겠습니다. 어, 일단 나스닥 선물 쪽이 영 점 구 퍼센트가 플러스가 나와 있는데 오늘도 좀, 어, 이벤트성 재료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시장이 좀 반영이 안 된 그 이야기들이 좀 많은데 엘지 에너지 솔루션, 어, 저쪽 그 저기 어딥니까? 예, 에, 독일차 있죠? 예. 폭스바겐인가요? 뭐 어디하고 지금, 예, 거래 안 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어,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저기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도 리비안하고 협상이 부결됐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조금, 음, 흔들릴 가능성 있다라는 소식이고요. 자, 미국 증시는 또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아, 어, 연준 파월 의장의, 어, 확고한 인플레 잡기가, 어, 주식시장 떨어지든 말든 상관 안 하겠다. 아, 인플레만 잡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한 번 더 확인을 시켜주면서, 어, 중, 어, 다, 어, 다우지수가 영 점 영이 퍼센트가 하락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영 점 오사 마이너스, 그리고 나스닥 지수가 일 점 사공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좀 많이 빠졌어요. 예, 사 점 칠팔 퍼센트가 하락을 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시간 외에서는 지금 애플 실적이 나온 상황이고요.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실적 발표하는데 상당히 좋게 나왔다, 그죠? 어, 자, 유럽 쪽에서는요, 예, 하루 십만 명 그 확진되고 있는 영국, 어, with 코로나 가겠답니다. 독감처럼, 어, 이제 with 코로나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어, 우리나라는, 어, 그 선진국들 방향성을 보고 또 이제 판단을 하겠죠. 하도 여론에서, 어, 뭐라고 하니까, 아, 그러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뉴스 보면은 실적 호조세 나온 거, 에스케이 하이닉스부터 해서 현대제철, 대한항공, 디엘이엔씨, 삼성카드, 레이언스, 미래에셋증권, 한미약품 이런 쪽으로 나오고 있고요. 어, 미국의 에프 십오 전투기 에스토니아로 이동을 하고 있다. 어, 짙어지는 전운이다. 이렇게 해서 천연가스 관련주하고 곡물 관련주, 예, 서조 동아원까지. 자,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어, 북해산 브렌트유 관련 종목 보도록 합니다.
자, 유럽 고객사 늘어나네. 이차전지 장비주들은 빵끝인데 소재주나 뭐 이런 쪽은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보도록 하고요. 여기서 우리는 이제 요거 코윈테크만 좀 잘 보면 될 것 같아요. 유일에너테크도 어, 좀 보도록 하고요. 그린에너지 그쪽도 한번 잘 봅니다. 그, 어, 탄산 리튬 관련주죠. 어, 그쪽이 신규 사업 쪽에서 어, 성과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좀 보도록 하고요. 자, 크래프톤도 미래 먹거리 엔에프티에 뛰어든다. 그리고 넷마블 엔에프티와 메타버스로 제이 도약을 노린다. 에, 게임주하고 엔에프티 관련주 같이 보도록 하고요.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사업 이익 두 배 이상이다. 어, 뭐 일단은 반도체 관련주들 떨어질 때마다 사모으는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합참의장 북한 미사일 이십사 시간 감시 요격태세 유지를 하고 있다. 예, 방산주 보도록 하고요. 어, 탈원전 관련한 유럽의 집행위에서 원전은 친환경이다 분류 계속 유지하는 것으로, 예, 보고 있고요. 원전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치료제 백신 중에서 이제 오늘 국보 쪽 한번 잘 봅니다. 국보. 자, 그리고 로봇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예, 진단키트, 예, 약국 세 시간 만에 동났다. 예, 식약처에서는 하루 최대 칠백오십만 개 생산이라고 하는데, 옛날 그 저기 마스크도 그렇게 떠들, 떠들었는데 결국은 아, 모질했죠. 유통 단계에서 어, 사재기를 해버리면 끝장이다 이거죠. 예. 아무리 저렇게 생산을 해봐야 어, 의미 없습니다. 자, 그리고 어, 자율주행 관련주들 같이 보도록 합니다. 음. 자, 일단은 우진 원전 관련주 오늘 그 서전기전 쪽, 예, 이쪽이 좀 대장 성격으로 좀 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일월 이십팔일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습니다. 화이팅이고요. 자, 서전기전 구 퍼센트 플러스고요. 자, 오늘 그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우진 포함을 시키고요. 자, 그리고 네오위즈 홀딩스 어, 나왔고, 네, 그 다음에 네, 파트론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바이오리더스 상한가 들어갔다, 그죠? 예, 리더스 올라오고 있고요. 휴마시스가 오 퍼센트 올라온다, 그죠? 음. 진단키트 휴마시스, 예, 올라오고 있고요. 휴마시스 가지고 계시면 실버죠?
하지만 통화를 하면서 아마 사용하시게 되는데요.
어, 지금 수익률 몇 프로예요? 손실인가요?
하나 유럽
어, 손실 아니죠. 신고가인데. 예. 자, 매도하세요. 일단 매도합시다. 예, 휴마시스 매도.
어제부터 수익이에요. 아, 아, 일단 가지고 갑시다. 어, 보유. 네, 한번 끝장을 한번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스디 바이오센서 쪽도 사 퍼센트대 올라오네요. 삼, 사 퍼센트대. 많이 올라온다, 그죠? 음. 시장 전체적으로는 플러스 삼 점 영 점 삼오에 영 점 칠삼 플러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메더팩터가 올라오고 있고요. 올라오면은 에이비엘 바이오 올라오고 있고, 어, 진단키트 나노엔텍 어, 같은 경우도 어제서 칠천칠백 원 매수다, 그죠? 예, 추가 매수 보유하시고 넘어갑니다. 휴마시스 끝장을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어, 카카오게임즈, 어, 하이비전 시스템, 예, 로보티즈, 로보티즈가 올라오고, 로보로보, 예, 이런 쪽, 뭐 같이 올라오겠죠? 음, 아지넥스텍, 예, 이거는 빠지네요. 어제 좀 올랐다, 그래가지고. 방산주 넥스원 올라오고 있고요. 퍼스텍이라든가, 이제 빅텍이라든가, 예, 이런 쪽, 예, 어, 그저 그러네요. 음. 자, 카카오, 카카오뱅크. 아, 우리 금융지주 비에이치의 삼성전자, 국동 어떻게 돼요? 국보, 국보. 예, 역시 뭐 올라왔다, 그죠? 예, 양봉 길게 나오네요. 에스디바이오, 에스디바이오 오늘 뭐 상한가 쳐버리라. 예. 뭐 그렇게 되겠습니까? 자, 인탑스가 올라오고 있고요. 셀리드가 좋은 소식이 나왔다, 그죠? 셀리드 치료제.
금액은 많지는 않습니다.
치료제가 올라오고 있고요. 예, 카카오뱅크, 예, 공일팔 하나 보면은요. 경남제약하고 에스비인베스트먼트 이것도 치료제다, 그죠? 예, 국보가 십삼 퍼센트, 우양 마켓컬리 관련주 올라오고 있고요.
피해를 살짝 봤다가 이번에 오백만 원
마켓컬리 관련주 올라오고, 레버리지 전체적으로 좀 올라오고, 휴마시스, 나이스, 휴마시스 이만 사천 원 매도 대기할까요? 예, 이만 사천 원. 휴마시스 이만 사천 원 매도 준비요. 바이오니아의 세종 메디칼 이쪽도 이제 치료제, 백신 쪽, 글로벌 토탈 소프트의 아, 시그네틱스 뭐 이런 것들 같이 올라오네요. 예.
다음은 어떤 경우가
자, 원전은 좀 쉬는 것 같다, 그죠? 예, 휴마시스 팔 퍼센트, 진단키트 난리다, 난리 났네요. 자, 하이닉스 반도체 관련주, 반도체 쪽, 어, 이차전지는 전, 전체적으로 빠진다, 그죠? 한국석유하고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이런 쪽, 지에스이, 천연가스 대성에너지, 이런 쪽인데, 이거 참 음봉이네요. 음. 어, 에스디 바이오센서, 에스디 바이오센서 사 점 삼육, 어, 플러스 휴마시스 팔 퍼센트대 웹스가 보이고 있고요. 바이오스마트, 예, 삼성 엔지니어링, 흥국 에프앤비. 흥국 에프앤비 마켓컬리 관련주인데요. 이거 단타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단타로 흥국 에프앤비,
다른 종목도 있는 것입니다.
아, 하지 맙시다. 딴 거 봅시다. 물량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자, 한국 항공우주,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아, 인텔리안테크, 그 다음에 쎄트렉아이, 아, 조금씩 올라오네요. 우주 관련주들도. 엑세스바이오 사 퍼센트대. 지수가, 어, 또 뭐 가는 척 하면서 또 빠질 수가 있어요. 자, 에스디 바이오센서, 휴마시스, 휴마시스 대장이다. 그죠? 휴마시스 지금 뭐 저기 생산이 지금 한, 한 달 정도 지연되고 있습니다. 진단키트 납품 자체가 좀 안 되고 있다는 거죠. 자, 웹스의 인선이엔티가 보이고 있고요. 유한양행, 삼성전자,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하고, 자, 씨젠, 예, 나오고 있고, 에스디 바이오 센서, 예, 사 점 구네요. 예, 이거 일단 월말이기 때문에 요거 좀, 어, 빨간, 빨간색 길이가 좀 보이면은, 아, 좀 어떻게 해야지. 자, 에스디 바이오 센서 가지고 계시면 칠 번이요. 음. 자, 휴마시스가 보이고 있고요. 예. 에너지 솔루션은 훅 빠지죠. 예, 요거하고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도 빠질 겁니다. 아마 이 점 오. 예. 잘 안 됐다고 그러니까. 예. 어우, 휴마시스 난리나네. 오늘 진단키트의 날인 것 같다. 그죠? 예, 슈팅이 크게 나오네. 자, 에스디 바이오센서 요것도, 예, 크네. 자, 일단 가지고 계시고, 예, 씨젠, 휴마시스, 예, 올라오고, 휴마시스, 에스디 바이오센서, 이디지씨까지 다 올라오네. 진단키트 전체적으로. 나이스! 나이스!
육 점 이 퍼센트 정도 보이고요.
예.
최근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겨우 그런데 가격대가 어떻게 이렇게 보입니다. 가 추가가 되네요. 네, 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조금 이차전지 정도로 좀 하락 일 퍼센트를 마이너스 같고요. 나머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위주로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차전지 쪽에 엘지화학
삼, 사, 삼, 사.
엘지화학이 현재 과거에 상황입니다.
아따, 신사. 얼마에 찍힌 거요? 아이고, 이백 원에 찍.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에, 자, 어, 나노엔텍 급등이다, 그죠? 축하드립니다. 나노엔텍 급등. 어, 이거요? 음, 음, 욕심대로 가볼까요? 욕심대로? 욕심대로 가면 구천삼백 원까지 가, 한번 가볼게요. 예, 구천, 구천, <laughs> 예, 구삼공공까지 봅시다. 자, 국보 상한가 간다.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자, 셀리드 십구 퍼센트, 예, 급등이고요. 휴마시스 이만 사천 원 매도, 현재가 매도하세요. 한화시스템 쪽 보이고 있고요. 제이 컨텐트리 보이고 있고, 유바이오로직스, 에스비인베스트먼트, 에이비엘 바이오, 바이오 조금 올라오는데 그렇게 강하지는 않다, 그죠? 예, 어, 그렇게 하고 에스엠, 음, 엔터가 올라오고, 어, 올라오고, 나이스 나노엔텍 대박 축하. 자, 여기까지 일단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진단키트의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디 바이오 센서는 조금 이따 파세요. 예. 어, 정리하면은 진단키트 관련주, 치료제 관련주, 마켓컬리 관련주, 반도체 대형주 중심, 어, 강세입니다. 자, 일단 나노엔텍 축하드리겠습니다. 지금 몇 프로 수익이에요? 지금은? 음.
시세트로 삼 분 것 같고요. 바로 코스닥 넘어가.